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주 형, 형 사에서 나가면 뭐 나가?
나? 나? 안 나가.
안 나가? 애니 할까 그냥?
애플 있다? 동문 없어. 얘 보티 올라온다. 얘. 나 bottom 가야 돼.
그냥 먹어도 돼. 나 그냥 졸라인 줄.
Bottom도 이제 눌리고 mid도 눌리고 top만 이제 좀 괜찮은데 mid bottom이 다 라인전을 지고 있는 상태에서 정글이 first blood를 넘겼다? 그리고 템포 정글이다? 그러면 그냥 오브젝트 싹 다 컨트롤 당하고 그럼 이제 번뜩이는 걸로 이겨야 돼. 응.
씻어야 되는데. 나 몰라. 잘 먹네.
억지로 먹는 중.
먹고 야간 캐리하면 되지.
왜 저 압박 줘요?
에?
왜 저 압박 주세요?
왜 압박을 주는 거예요? 응원해 주는 거지.
제가 그래도 잘해보겠습니다. 지금 딜러, 야야, 너가 잘하든 내가 잘하든 한 명은 살아나야 돼.
요즘에 bottom mid 다 눌리면 게임 설계가 너무 어려워.
맞아.
설계할 게 없어.
나 리포도 팔? 저 그대로 밀자.
그만하자. 너무 보기가 힘들다 진짜. 우리 컨디션으로 게임하자고 했잖아. 이- 이 조합할 때 특히 너도. 근데 왜 자꾸 킬 쫓아다녀? 대회 전날 마지막 스크림을 이럴 거야? 이거 이거 뭐 대회라고 하- 생각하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네.
왜, 왜 그러는 거야? 천용을 빨리 챙겨서 우리 게임 value를 땡겨와야 돼. 이거 mid push 도와주고 내려가가지고 이거 치다가 그 초기화시키는 거 압박을 노려야 되는 그 견적이잖아.
마오 마오 이제
왜 그게 계산이 안 돼? 이게 정글러가 정글러답게 해야 되는데 정글러답게 안 했잖아. 계산을 계산 머리를 안 쓰고 있어 아예. 야, 이게 내일 대회 첫 경기였고 이렇게 졌잖아. 너무 얼탱이없게. 또 해. 어쩔 수 없지.
아 얘서
잘하네.
아 라인 나로
잘 보여봐. 잘한다. 지고 있었어. 지고 있는 게임 역전한 거야. 애초에 골드도 밀렸고 이, 이 조합으로 골드도 밀리면 안 되고. 어제의 너네였으면 아마 이용 줬을 것 같아. 위험하잖아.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 근데 이 용은 진짜 주면 안 될 것 같다고 느껴서 그냥 존나 어거지로 이 용싸움을 맞대. 태용이가 이때 엄청 날카로웠어. 일 차 타워 주더라도 용 맞대할 것 같아라는 그 구국의 결단을 얘가 내려.
네, 맞아요.
이태영이. 이 용싸움 이길 확률 몇 퍼일까? 지금, 지금 느끼기엔. 우리가 사십 퍼센트고 상대가 육십 퍼센트? 일 차 타워를 주는 결단을 하면서까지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게임을 한다고?
또 어떻게 보면 욕먹을 만한 행동이잖아, 태영이가. 그러니까 근데 태영이한테 이렇게 물어. 태, 태영아, 근데 이거 용싸움이 이미 쟤네가 자리를 다 잡았어. bottom도 푸시했어. 너네 용 지금 삼 초 뒤에 했는데 준비를 하나도 안 했어. 원딜은 천칠백원을 못 썼어. 근데 여기서 일 차 타워를 주면서 갑자기 여기다 텔 타가지고 이걸 억지로 해보려는 게 맞는 판단이야? 이게 확률 지금 사십 대 육십 퍼센트 같은데 사십 퍼센트 확률을 왜 하려고 한 거야?
다음에는 더 낮을 것 같아서.
그치, 더 나중에 얘, 얘가 혼자 했겠어? 애초에 얘가 그 생각까지 도달할 수 있게 도와준 게 너희 네 명이야. 그래서 이 판이 굉장히 의미 있었고 가장 보기 좋았다. 전판 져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지더라도 방향을 잡고 지자고. 근데 전판은 방향을 잡고 졌어? 방향을 잡고 하면 어떤 팀이든 이길 수 있으니까 자신감 갖고 했으면 좋겠어. 알았지? 얘들아, 다들 컨디션 잘 회복하고 푹 잠 푹 잘 자고 우리 드디어 간다 대회.
도축장 가자!
아! 도축장 뭐야? 뭐야?
저희가 정료.
아, 우리 트럭 운전사. 실려 간다는 줄? 실려 가는 게 아니라 싣고 가는 거지? 아, 그래 그래. 아니, 블루 일, 이, 삼은 이제 그 제리랑 루시안 놓고 밴을 밀리오 살려주면 일 픽 밀리오 잡고, 근데 유미를
네, 무조건 밴할 것 같긴 해요, 상대가. 밀리오 밴.
밀리오 주고 제, 쟤네들 유미하면 그러니까 천용과 첫전용으로 게임하자.
네, 무조건 그래요. 그리고 유미핵 있을 때는 그냥 어지간하면 다이브 아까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괜찮아? 태훈아? 오케이, 이대로 오늘 해서 우리 연습한 대로 그냥 잘 보여주고 오자, 알았지?
네.
오케이.
야야, 내가 봤을 때 너만 이기면 이겨. 나 부담 좀 줘야겠다.
나?
어, 나, 나 반반 가려고.
밴 픽의 완성은 미드.
밴 픽의 완성은 미드.
아, 오늘 오늘 지면 어떡하냐.
야야.
질 생각 하지 마.
그렇다고 너무 플레이를 제한을 두면 안 돼. 막 어, 지면 안 돼, 이 위험한 자리 무서워해서 피하면 더 위험한 자리를 계속 쪼여져.
도열 준비하러 이동하시겠습니다.
하지만 카직스가 들어가 나올 수 있나요?
그래도 두두 있어요. 두두 있어요.
알라스카는 두두 두두 두두
두두 두두 있어요.
두두가 집이 빠져라.
두두 두두 last man last man stand.
두두 두두 혼자 남았어요.
두두가 혼자 남았어.
두두가 혼자 남았어요. 두두 혼자인데 먹었는데 저 두두를 못 잡나요.
들고 있고요.
두두를 두두만 잡으면 되는데
두두만 라스트 맨 전설의 두두.
Last man 두두 라스트. 에이, 내가 죽은 좀비로 두두
와, 역대까지.
아니 두두 진짜
진짜 미쳤는데요.
숨을 못 쉬겠습니다. 와, 이건
아, 근데 첫 번째가 맞아, 끝내보자. 아니, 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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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거는 완전히
얘들아, 나이스, 고마워. 나이스.
자, bottom이 너무 치명적으로 두 번을 못했어. 얘들아, 이거 컨디션이 갈렸잖아.
네.
이거 이렇게 양아치처럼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이거 이거 지고 있을 때 하는 거. 봐봐. 그래서 궁 빠졌고 컨디션 갈렸잖아. 여기서 만약에 용까지 이으려고 하면은 컨디션 플레이를 우리가 당하는 거야. 한 라인을 손해보더라도 집을 가야 돼, 둘은. 그러면 용 먹힌다고? 그럼 어쩔 수 없는 용인 거야. 근데 왜 졌는데 엎으려고 해? 왜 너희 둘 조용히 너희 컨디션이 갈렸는지 망했는지 그걸 말 안 하고 조용히 정글빨로 어떻게 해먹으려고 하는 거야. 자, 두 번째는, 자, 여기서 상대가 진짜 신인들이라서 미드에 투텔 뽑았잖아, 얘들아.
네.
이 미드에 투텔 뽑고 나서 우리가 운영을 잘 가지고 놀아서 계속 놀아도 돼. 이거 그냥 진짜 그냥 너무 그냥 절망적인 전투 센스인데 근데 운이 따랐어. 그러니까 운- 두두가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래서 뭔가 신이라는 존재가 있으면 너한테 딱 한 번 기회 준 거라 생각하거든. 두두가 신이었고 한 번만.
아, 근데 하면서 아니 아니 쟤네 그 게임을 안 해.
지금 뭐 순간이동 같은 것들 활용해 주면서 약간 돌려막고 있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어, 네. 자,
그래서 한 번에 몰아쳤을 때 앞에 절단 들고 있다 보니까 버티게 했어요.
앞에 유지력으로 버티 탈리아까지 아이고,
근데 탈리아가 와, 반격변까지.
아, 두 명. 그러면 자, 그만 위창단 봐야 되고요. 먼저, 먼저, 먼저 불독을 안 돼.
불독이 버텨버렸고 이게 앞에 이니시가 그림인 것 같아요.
앞엘, 앞엘, 앞에. 이제 바느질도 나와요.
아,
그러면 광동 프릭스가 상대를
녹아요. 쓰러뜨립니다.
네 명 잡아버렸습니다. 예우 혼자 살았고요.
아니,
예우!
이러면 이니시가 없어요.
이러면 학살이에요, 학살.
광동 프릭스의 판입니다.
아, 이거 진짜 바느질 이거 삼십 분 전에 끝나겠는데요. 이러면
아니 광동 업그레이드가 몇 단계예요?
치즈.
얘들아, 그 간단하게 피드백 할게. 첫 용이랑 그건 다 괜찮았어, 두 번째 용까지. 첫 전령이랑 세 번째 용 다 이제 세준이 너가 조금 데미지를 줬어. 예를 들면은 그 첫 전령은 그냥 죽어서고, 그리고 세 번째 용은 피가 좀 빨렸는데 이제 집, 다, 집 가는 타이밍이 계속 늘어 잘 못 재가지고 그냥 두게 됐거든. 우리가 대치가 서로 일촉즉발의 상황까지 타이트하게 달라붙었던 적이 있어. 그 다음에 알이 매혹으로 시작했지. 어? 그게 잘못된 거야. 낙간이 사실 성공 써서 그냥 걸고 시작해야 되는 한타가 몇 개 있었거든? 근데 오늘 그래도 오늘 컨디션 좀 안 좋잖아. 그래서 그냥 확실하게 백 퍼센트로 하는 거 나쁘지 않았어. 그래서 그걸 알아야 돼. 다시는 또 이런 기회 안 줘. 그러니까 오늘 진짜 신이 도왔다고 생각하고, 대신 오늘 이게 헛되지 않으려면 이제 가서 지금 남은 시간을 오늘 경기 복귀를 잘해야 경기를 진짜 잘 쓴 거야. 이딴 식으로 이긴 거 이긴 것도 아니니까 그 제발 마음 털지 말고 오늘 축제 날 아니고 가서 좀 다음 경기 바로 준비해주라. 알았지?
네.
그 오늘 걸 봐야 될 거. 너 그래도 다행인 게 스프링이랑 다르게 안 무- 무너지지도 않고 그 정도 피드백에 계속 게임을 계속 중앙쪽 굴려가고 또 안 무너지고 그래, 잘했어. 그건 진짜 큰 성장이다. 오늘 엠브이피 둘이야? 근데 너
두 번째 판 진짜 제가 상태가
못 봤어?
아, 내 이름 대박이네.
일 세트 마지막 상대 넥서스 앞에서 두두 선수가 엄청난 슈퍼 플레이를 보여주셨잖아요. 그 장면 안 볼 수가 없겠죠. 그 장면 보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괜찮다 해서
볼베가 진짜 말이 안 돼.
썬데이밖에 안 보여.
그니까.
영재는 이때 빼자고 했었어.
그렇다는데?
아, 말로는 빼자 했지만 빼지 않았어.
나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말래. 심하게 알아서 한다.
개취예요.
이거 추천 삼십오 개.
대준이 형 괜찮아. 우리 스크림 이틀 있어.
너 진짜 너무 웃긴 게 스크림에서 탈리아 한 판도 안 해.
웃긴 것도 잘해.
아니, 너, 너 너무 무서워.
그 여러분 이제 우리 팬미팅 대기하러 슬슬 가시죠.
오늘 시원하게 던지긴 했는데 재밌었어요.
자야가 못한 것 같았는데 라칸이 못하면 같이 못해줘야 된다 생각해서 네, 어쩔 수 없던 것 같고 그래도 이겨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냥 bottom 때문에 좀 힘들었는데 이겨서 다행이고 다음 경기도 꼭 이겨보겠습니다.
곧디어가 아쉬웠지만 다음 경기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세준이 형 새쪽이 때문에 힘들었는데 야, 그래도 이겨서 많이 고마워하겠죠?
감사합니다.
이공이삼 LCK 서머 스플릿 오늘의 두 번째 매치.
일찍 온 이유가 먹고 소화 시간 가지려고 하는 거고 나는. 그래서 제대로 먹는 게 나을걸?
이상으로는 안 되잖아.
안 돼, 안 돼. 이성으로 안 돼.
진짜 안 돼.
든든하고 먹어야 돼. 가자, 밥, 밥 먹으러 가자.
일단 내려가는 거 아닐까?
안 되죠.
겉옷 있는데.
저, 내가 여기 갈 순 없잖아.
아, 이래서 겉옷 입고 다니라는 거잖아.
또 그랬어요?
아, 찍으시면 안 돼요.
왜?
너무 많이 흘렸어.
어, 징크스 궁 재밌네, 이거.
징크스 궁
아니, 징크스 궁이라기보단 원거리 궁. 원거리 궁 느낌.
이제 이제
태훈아, 태훈, 이태형이 금방 돈 은이라고 했어. 노가 아니라 은이라고.
라인 전
아니야. 우리 밴 픽은 대충 그 하던 대로긴 한데 오늘 집중 잘해보자, 알았지?
네.
아, 이틀 전에 경기는 좀 완전 탈락이야. 고삐가 너무 씌워져 있었어. 그래서 살짝 고삐를 풀고 라인전을 이렇게 편하게 솔랭하듯이 하다가 육 번까지의 라인전에서 뭐 갱도 안 나오고 잘 끝냈어. 그러면 이제 슬슬 팀적인 움직임으로 뭐 용 쪼일 수 있는지 전령 쪼일 수 있는지 그때부터 이제 고삐를 다시 주면서 하면 돼, 알았지?
네.
교전 때도 이제 잽 편하게 편하게 치고, 알았지?
네.
할 수 있겠어?
네.
그러니까 누구처럼?
누구처럼.
그래, 그렇지.
아.
근데 블리츠는 좀 상관없겠죠?
블리츠
에포트가 그나마 블리츠 좀 선호하긴 하거든요.
해놓고 싶은데 블리츠.
그러니까 밀리오 상대로 블리츠가 승률이 지금 괜찮긴 해요.
딱 하나 뚫리는 건 우리가 최근 실력이면은 못 굴리거든.
네. 네.
굴리는 속도가 너무 느려.
음.
후반 가면 유미가 좋으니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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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 거지. 애들한테 그냥 그대로 얘기해서 애들이 굴릴 자신 있다 하면은 블리츠 밴하고, 자기들이 굴릴 자신 없어 하면 유미 밴하고.
네. 네.
얘들아, 그 밀리오 밴을 유도하는 목적으로 그 유미 밴하는 거잖아, 선ban에.
네.
근데 블리츠 밴하는 건 어떻게 생각해? 디알엑스랑 했을 때처럼 좀 잘 못 굴리고 좀 우리가 좀 약간 못한다? 그럼 후반 가니까 유미 쪽이 value가 좋아서 또 한타 힘들어지긴 해. 우리가 게임 잘할 자신 없다? 그러면은 유미 밴하고, 우리가 게임 잘할 자신 있다? 그럼 블리츠 밴하고 그냥 유미 주고 하는 거야.
블리츠 밴하죠?
아, 블리츠 밴하고 유미 잘, 좀 잘해보자.
나도 블리츠 밴이 더 나은데.
어.
그럼 블리츠 밴 간다, 알았지?
bottom이 특히 또 아펠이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모인 것 치고는 이미 좀 파악이 된 것 같은데요.
네.
왜냐면 결승전에 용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올라가요. 맞아. 앞에 용단 들어갔어요.
와, 대포 오기 전에 용기가 오기 전에 뽀삐 와요.
자, 용색 뽀삐 안 안으로 갑니다.
아, 그리고 내가 왔어요.
비상 궁극기 일보 직전.
제리 어딨어?
지지.
Nice. Good. 그거지 bottom. Nice.
집중력 좋다, 영재야. 세준이도 너무 좋고 너희 둘 집중력이 아주 좋아. 그 이거 여기서 너무 컸다. 아, 쟤네가 균이 잡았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 누구 죽었거나 하면 세준이가 전면 하나로 진짜 싸게 치렀어.
Q, Q 맞추고.
어, 그 만약에 네가 거기서 죽었으면은 난 진짜 게임 위험했어, 알았지? 그것도 너무 그것도 너무 좋고 진짜.
나 풀 받았다.
아, 미살 몰래? 깎았어.
아, 너 정글이 동선 싸움 몰래? 아니 아니 말이 안 돼. 그냥 하루 종일 칼
야, 이제 그거 좀 쓸 줄 알아.
아, 근데 오늘 게임하면서 너무 재밌었어.
아, 나도 재밌더라. 그래도 우리 얘들아, 그 만골드 차이를 냈는데 만골드 싸움을 졌어. 그럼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바론은 잘 쳤어. 바론 치는 게 문제가 없어. 바론 속도가 좀 느리긴 하지만 말이야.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일단 노틸이 예전에도 나왔던 말인데 왼쪽으로 펼쳐야 돼. 그리고 뽀삐 궁이 너무 너무 사기적이라서 그 그것 때문에 좀 힘든 것도 있었는데 어쨌든 만골드 차이에서 그 바론 아빠 그 좀 더 그 확실하고 친밀하게 그러면서도 빠르게 하는 거 이따 가서 거기만 피드백하고 끝내자, 알았지?
네.
오늘 너무 고생했어. 오늘 피드백 딱히 없어. 즐겨. 피오지 갈 사람 다 누가 피오지야?
저요.
나왔어? 그 희망사항이야?
아니, 첫 세트 저예요.
첫 세트 두두 아니야?
두두예요?
어, 두두야.
아,
아, 두, 두두 불독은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가자.
내가 캐리했는데 그 게임 왜 날 안 줘?
조용히 가자.
주차 이 연승 했으니까 소감 한 말씀 주세요.
이 연승 할 거라고 생각을 좀 많이 못했었는데 이긴 막상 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디알엑스전은 팀원들이 승리해줬고 브리온전은 같이 승리한 것 같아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연패로 시작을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연승으로 시작하고 있는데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애들이 솔랭 점수 많이 올렸던 것도 있고 감독님이 계속 실행 롤 잘 가르쳐 주셔서 조금씩 흡수하고 있습니다.
경기 끝나고 들어오면 항상 똑같은 말로 하면서 들어오잖아요. 오늘 내가 제일 잘했다.
네.
그거는 어느 정도의 진심이 담긴 말인가요?
백 퍼센트 진심이고 피오지를 받을 때까지 똑같을 것 같아요.
제일 잘한 장면 하나 뽑아주시면 언젠가요?
바이파 아니야?
다 잘했어요. 아니, 일단 오늘이니까 오늘 전령 앞에서 제가 일 대 이 한 거 있거든요.
그래도 그중에 제일 잘했다.
두두가 안 오길래 왜 하나 왜 하나 화냈어요. 제가. 감사합니다.
준 선수가 보기에 영재 선수가 피오지 못 받는 게 정말 잘했는데 못 받았다.
네. 음, 그 정도는 아니라 생각하고 일단 저희 팀 기둥들이 잘해주기 때문에 mid top 원딜 그분들이 받아야 하지 않나. 정글 서포트 솔직히 피오지 못 받아도 그냥 받쳐주기만 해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스크림에서 나왔던 경기도 있고 못 나왔던 경기도 있고 서머 시즌 시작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때는 좀 못하면 많이 주눅 들기도 했고 그랬는데 요즘 뭐 운동하면서 자신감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운동하고 있으세요?
그냥 풀업이랑 팔굽혀펴기만 계속하고 있어요.
앞으로 어떤 경기력 보여주고 싶으신가요?
아직도 많이 부족한 점이 있지만 기본을 지키며 게임을 하는 모습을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면서 계속 배우고 있다 생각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